B M.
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오늘은 클랜전 하이라이트 십일 홀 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게임메이커님의 영상인데요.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예요. 바로 힐러가 없는 십일 홀 조합, 십일 홀 완파 조합인 거죠. 조합은 광부 삼십 마리, 볼러 열 마리, 발키리 두 마리, 점프 하나, 분노 두 개, 힐 두 개. 그리고 이제 클랜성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볼러를 받아갔을 것 같은데, 이 조합에서는 어, 점핑을 쓰고 넘어가가지고 뭐 독수리 타워, 그 다음에 여기 임페리온 타워까지 함께 제거하는 그런 조합이에요. 그래서 이제 볼러들이 들어가고자 하는 방에 잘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초반에 길 정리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워든을 이용을 해가지고 길 정리해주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지금 워든을 네, 아홉 시 쪽에서 넣었습니다. 와, 넣었고, 네, 발키리를 이용을 해가지고 아래쪽을 길 정리를 한 다음에 네, 볼러들 넣어주고 네, 벽 뚫어주면서 네, 볼러가 지금 무려 열다섯 마리죠. 열다섯 마리의 바바리안 킹, 영우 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다가 분노를 두 방을 써줍니다. 그 다음에 한 번은 버티고, 아, 그냥 바로 써버리시네. 그다음에 독마법 써주면서 클랜성까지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럼과 동시에 이제 중앙에 초토화가 되고 있죠. 그런데 중앙에 초토화가 되고 있을 때 계속 넋놓고 보고 있으면 안 돼요. 넋놓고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순간에 광부를 함께 넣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광부를 함께 넣어 주셔가지고 네, 중앙을 초토화를 시켰잖아요. 와, 진짜 진짜 많이 제거했죠. 임페리움 타워 두 개를 제거했고요. 독수리 타워를 제거했고요. 클랜성을 제거했고요. 퀸을 제거했고요. 타운을 제거했고요. 와, 근데 아직도 벌, 볼러가 안 죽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는 건 광부 서른 마리에 힐 마법 두 개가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강력한 조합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오히려 힐러를 안 써도 오히려 제 워든 스킬이랑 볼러의 그 특징을 이용을 해가지고 정말 완파가 진짜 강력하게 이렇게 완파가 나는 조합인데, 이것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 조합이. 이렇게 영상을 볼 때는 정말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걸로 하면 무조건 완파겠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 조합이 보기와는 다르게 진짜 손, 손맛을 손, 손을 많이 탑니다. 어떻게 광부를 투입하느냐, 그 다음에 워든 스킬을 언제 쓰느냐, 막 이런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분노 한 방을 쓰느냐, 아니면 힐을 세 방을 챙겨가느냐, 이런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전에 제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십 홀 공격에서랑 이제 십 홀, 이제 십일 홀에서 나온 공격 조합을 이제 제가 십 홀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음, 여러분들이 꼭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월부 또 중요하고 길정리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광부로 좁은 각 보기, 그게 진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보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쪽에다가 내 미니언을 통해서 좀 빠르게 안쪽으로만 가게끔 이렇게 광부를 넣어준 거, 이 모든 게 이 완파가 될 수 있었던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분노 두 개를 챙겨갈지 분노 하나를 챙겨갈지 그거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뭐 독수리 타워랑 임페리얼 타워 하나를 제거하겠다 그러면은 뭐 점핑 하나, 분노 하나만으로도 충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완전히 중앙을 초토화 시켜버리겠다, 뭐 그런 마음이 있다면은 네, 분노 하나, 분노 두 개, 점핑 하나 이런 식으로 가져가지고 네, 한쪽에다가 광부를 넣어주는 게 정말 좋습니다. 아, 이런 플레이는 네, 게임 메이커님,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시는 김팔님께서 이제 이 조합을 가지고 십일월 개인 클랜전에서 정말 완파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어, 방송에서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아프리카 방송을 하십니다, 김팔님은. 그 다음 영상은 육 번 케케키키님의 영상인데요. 어, 이 배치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나요? 맹자도리님께서 한, 한 세 번, 네 번 정도 라볼로 완파를 하셨던 배치인데, 골라볼, 골라볼로 완파를 하신 배치였는데, 그래서 맹자님이 또 라볼로 가셨는데 안타깝게 네, 일, 어, 완파는 못 하셨고, 그 다음에 또 재진님이 들어가셨는데 완파를 또 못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세 번째 케케키키님께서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퀸힐 광부 조합을 이용을 해가지고 네, 독수리 타워 쪽을 먼저 제거를 한 다음에 네, 어, 이 맵에서는 대공지뢰가 좀 안 발견되네요. 네, 그래서 네, 독수리 타워를 제거를 한 다음에 네, 광부로 돌아주겠죠. 어, 이런 배치는 돌아주는 배치에서는 네, 볼로도 좋겠지만 네, 케케키키님께서는 광부를 이용을 해가지고 네, 퀸힐러는 반시계, 반시계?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또 광부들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게끔 해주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아래쪽에서는 공격을 받고 있는 유닛 자체가 뭐 퀸이 공격을 받고 있는데 인페르노 타워만 하나만 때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게 없었어요. 그래서 뭐 퀸 스킬 쓰거나 네, 와, 여기는 워든 스킬을 써버리고 네, <laughs> 그냥 그냥 여기서 네, 인페르노 타워 제거해버리죠. <laughs> 그 다음에 중앙에다가 광부를 몇 마리 넣으면서, 와, 깔끔하게 광부 몇 마리 넣었고, 뭐야, 광부 <laughs> 진짜 속도 진짜 개빠르다. 분노 받았더니 막 어그로 끌리니까 이쪽 저쪽 막 진짜 빠르다. 아, 근데 광부가 지금 위쪽에 있는 광부들이 다 죽었네요. 언제 다 죽었대? 근데 광부들이 중앙으로 들어간 광부들이랑 함께 네, 퀸힐러 자체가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서 어그로 많이 받아주죠. 그러면 뭐 방어타워 세 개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도 완파가 나는군요. 오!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러분? 컬렉션? 컬렉션 보여요? 컬렉션? 일 렙, 이 렙, 삼 렙, 사 렙, 오 렙, 육 렙, 칠 렙, 팔 렙, 구 렙, <laughs> 구 렙, 그 다음에 십 렙이 뭐지? 아, 십 렙? 십일 렙. 와, 컬렉션 애지는데? <laughs> 컬렉션 쩐다. 네, 그 다음에 비수님. 비수님의 영상을 보겠고요. 와, 이, 와, 비순, 이 좋아, 이, 와, 완파 영상을 보면은, 와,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뭐가 제일, 제일 먼저 감탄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요. 보시면은, 분노 타이밍을 한번 봐보세요. 네, 갑자기 핸드폰이 렉이 먹어가지고, <laughs> 네, 다시 볼게요. 네, 그, 그 분노 타이밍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자이언트 받아갔죠? 볼러 들어갔죠? 네, 분, 점핑 써줬죠? 그다음에 독마법 먼저 뿌렸죠? 근데 저는 이미 분노를 쓰실 줄 알았는데 기다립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다 넣어주고, 와, 모든 타이밍 진짜 방금 대공질에 두 개인가 막았고요. 그리고 지금 중앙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중앙에 지금 쌍잡음이 아니라 잡음이 세 개나 있었어요. 와, 잡음이 세 개나 있었는데 거기서 모든 스킬을 써버리니까, 와, 진짜 이건 이 잡음 세 개를 그냥, 아, 너 뭐 있어봐라, 넌 뭐, 나 모든 스킬을 써본다. 와, 그런 말이 그냥 나. 이게 첫 번째 공격이었거든요, 비수님의. 와, 진짜 요즘 참 십일월, 아, 볼러를 원파하기 힘든데 이게 팔각형 맵이라 했나요? 와, 진짜 대단. 와, 참 깔끔하죠, 진짜로. 전 진짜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워든 스킬도 그랬고 분노 타이밍도 그랬고. 와, 칠렙 자이언트. 하, 진짜 좋았습니다. 네, 그 다음 영상은 네, 린튼님의 영상이고요. 어이, 진짜 이상하게 이런 맵을 사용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클린성은 밖에다 놔두고 이것도 밖에다 놔두고. 와, 그래서 이제 린튼님께서 광부로 공격을 가시긴 했는데, 음, 상대방 위쪽에는 좀 배치들이 좋던데, 하여튼 이런 배치였어요. 그래서 퀸힐러랑 이런 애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간다면 왠지 광부들을 네시 쪽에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위로 홀 쪽으로 갈 것 같은데? 그렇죠, 여러분. 일단 하나 넣어보고요. 일단 어휴, 어, 진짜 그렇게 하시네. <laughs> 아니, 상, 와, 영웅에 의해서 이 쌍, 옆에가 쌍으로 제거가 됐기 때문에 네, 힐마법 써주고요. 지금 힐러가 한 마리 붙었죠. 중앙에 분노 써주고요. 그 다음에 힐마법 하나 써주고요. 홀 파괴되고요. 임피리온 타워 쪽으로 겁나 많이 가고요. 임피리온 타워 그냥 부서지고요. 뒤쪽에 힐러 아직 한 마리 있고요. 이제 죽었고요. 근데 방어 타워가 없기 때문에 근데 위험한 방어 타워가 없죠. 아, 이렇게도, 아, 이렇게도 원파를 할 수 있구나. 아, 되게 신기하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십일월 클랜전 하이라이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을 통해서 인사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음 영상은 십 홀 편이겠죠? 네, 다음 시간에 봬요. 제발. 아, 좋아요, 구독하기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